청주공항 출발. 오사카 간다.
꺼꺼꺼.
도착.
안녕. 간사이 공항 하루카 열차 탔어요.
너무 어렵다. 끄? 끄?
끝?
키티야, 키티 옆에. 이, 이거 맞아. 키티를 보고 타라 그랬어. 하루카 공항은. 이거 키티 하루카. 어디야?
왜 피해?
날씨 진짜 좋다, 오빠. 그치?
응.
그냥 되게 깨끗한 것 같아. 일본은 참.
응.
우리나라만 해. 좋네. 어메니티가 이렇게. 도착!
도착. 꺼.
김경수.
꺼.
내가 더 놀래는 재미. 유후. 가자. 대, 대게 먹으러.
대게 먹으러 가자.
대게.
대게 먹으러 가자.
좋아요. 잘 잠겼어? 출발. 대게 먹으러. 오. 완전 좋다, 오빠, 그치? 좋다. 떡이다, 대게.
응.
대게. 맛있겠다. 사람 없었으면 좋겠다. 꽃게다, 완전. 엘리베이터를 타고 우린 올라간다.
<laughs>
끄! 대게 먹으러 가요.
아, 이게 똑같은 가게인가 봐. 똑같은 가게였나 봐.
응. 자기 먼저 가. 오호. 덥다. 보고 있다? 큐알코드로?
점심 뷔페도 있어.
뭔지 모르겠다. 메뉴판.
어디야?
응?
이거 츠쿠미 미즈키 하나씩 시켜볼까?
그래?
응. 무슨 차이지?
돈키호테 그 대관람차잖아. 자기야. 뭐 위치 쩐다. 이게 첫 번째 코스 요리인가 봐.
어?
첫 번째 코스 요리.
응.
뭐지?
자기가 다 찍을 거야?
자기도 찍어.
어.
맛있게 먹는 거.
응.
맛있게 먹는 거 짠.
응. 짠.
맛있다. <laughs> 한 이유가 있었어. 크랩 내장 소스였어.
응.
그러게. 이게 회란 말이야, 대게회.
응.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응.
맞아,
응.
I sauce right now.
응.
아니야?
맞지?
다 내 거야. 넌 이것만 먹어.
헤헤헤헤.
<laughs> 이거는 방금은 이런 뭔가 맛, 맛이 나는 간장.
음.
아, 사진 찍어달라 할걸 한번. 우리.
사진 찍어달라고?
응.
오케이.
다음 메뉴 오면 해달라고 하자. 어?
응.
그래? Crab. 맛있겠는데?
<laughs>
<laughs> 얜 열심히 끓고 있군. 그라탕 뽀삐. 입맛에 맞으십니까?
음, 맛있습니다. 음.
이게 덴뿌라, 그치?
음.
미소장국. 튀김.
Thank you.
Thank you.
진짜 크다. 길 이쁘다, 그치? 저기 돈키호테 빨리 봐봐. 이거 있잖아.
여기가 돈키호테야?
어.
아, 맞네.
이게 돈키호테야.
어.
와, 여기 돈톤보리 그, 이,
여, 여기가 그거잖아. 배 타는 거.
어, 여기가 배 타는 데네.
마츠다 부장하고 여기서 어디서 먹은 거 아니야? 거기서?
요거, 음.
아. 왜?
원했다.
와, 햇빛 장난 아니다.
호텔 맞잖아, 그치?
어, 맞아.
들어갈 거야?
아.
들어가자.
그, 이름 까먹었어.
대게? 저기도 대게인데?
아니, 대게가 아니라 저거.
저기 대게 있다, 오빠. 저기가 본점인가 봐.
어. 저기 저거. 마라, 저, 저 마라톤.
아, 글리코상. 그러네. 글리코상 보이네, 저기.
어.
진짜 좋다, 오빠. 저게 글리코상인 거야?
어.
예쁘다, 완전.
와, 사람 막 엄청 많아.
저기? 저 진짜 많네. 아, 본점이야, 그치?
어.
본점. 써있는 데 본점.
<laughs> 맞는 것 같아.
<laughs> 그치?
어.
우리는 이제 다시 호텔로.
어.
하구나.
어.
튀김.
어.
아. 말한 건 이거야.
맞아. 맥주 저렴하네.
얼만데? 이천 원? 나는 커피 먹어보고 싶은데 뭐 먹지?
커피 여기서 사봐 한번.
근데 너무 바닐라 느낌인데? 나 일반 커피 먹고. 뭐 사지? 이거 먹어볼까?
블랙커피?
어. 아, 조그마한 거 먹어야겠다. 알아? 밤에 놀러 나왔다. 안 와?
어?
발렌타인 사면 두 병 산다고?
어, 나는 돈 많아.
빈곤이 부럽다.
어? <laughs>
<laughs> 진짜 많다. 와, 사람 진짜 많네.
어떤 거?
타코야키.
예?
어, 이 간판 아까 저기서도 본 것 같은데?
아, 그래. 이게 본점인가 봐, 오빠.
음,
다 끝까지 온 거 같은데?
어, 어.
그치? 와. 이쁘다, 오빠. 오빠 여기 서봐.
음,
<laughs> 너무 좋다, 오빠, 그치?
음.
나거든.
그러네. 다 호스트구나.
맞아. 좀 뭔가 유흥 쪽인가 봐.
아,
본.
아.
닦고. 사람이 과연 많을까? 좀 있지 않아? 사람 많나? 근데 일로 아래로 가는 게 낫지 않아?
돈키호테 안 가?
지금?
어.
이따 오는 길에 쇼핑해야지. 지금 너무 무거워서 구경 못 하잖아. 글리코상. 좀 있으면 나온다. 오, 이쁘다, 오빠, 그치? 여기는 어딜까? 사람 진짜 많다. 이렇게 봐도 이쁘다, 참. 가까워?
응.
갑니다. 여기로. 고!
아이고.
사람이 진짜 많다, 여기는. 잠깐만.
응.
음.
Yeah, they told us. Uh, I don't want uh, and two dress skin. Yeah, one.
짠. 나고야? 분위기가 완전 일본 같다고?
음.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thank you.
Thank you. 이게 뭐지?
야키소바.
오코노미야키 나왔어요. 어때? 자기야, 받아볼래? 안 먹을 거야, 아직?
응? 응, 아니, 아니야.
거북이. 많이 기다렸다?
아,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laughs>